야, 기사 가는 게 나을 것 같냐?
근데 기사가 있으면 킬은 잘 나긴 하더라고.
아, 근데 아까 문주형 잠깐 노는 거 보니까 존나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 막 스턴 존나 걸면서 막.
레벨업이 또
근데 솔직히 이 정도 스펙이 지금 다엘하기는 좀 너무 아깝지 않나요?
다이링.
이거 왜냐면은 제가 기사 가면 명중이랑 데미지가 족발. 여러분들 기사가 이게 레벨도 중요한데 이 명중이 높으면 스턴이 더 잘 들어가요. 근데미 전 이게 다가 아니에요. 제가 이거 지금 액세서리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여기다가 저는 PVP 근데 플러스 2를 붙여놨어요. 반지에다가. 여러분들 저 물방이 왜 이렇게 낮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얘도 reduction 2 붙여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없는 스펙들을 다 올려놨기 때문에.
문주 캐릭하고 테스트 좀 해보고 판단해보자.
아, 그래야겠다. 야, 문주형 부주 좀 불러와봐. 어차피 지금 이거 기사 대 다크엘프 테스트니까 잠깐 불러봐. 자, 여러분 이거 어차피 다크엘프가 이기는데 기사랑 다크엘프랑 1대1 하면 어느 정도로 차이 나는지만 한번 볼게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카오예요. 카오인 것도 좀 감안해주세요. 이거 어차피 이게 1대1이 어차피 다크엘프가 이기긴 이길 건데 기사가 얼마나 세졌는지 풀 스턴 넣으라고 해야겠다 나한테.
안녕하세요, 형님.
야, 나한테 풀 스턴 넣어. 피 만피 해봐.
네,
주홍이전. 나는 아무 안 걸 테니까 그냥 풀 스턴하고 배시 쓰면서 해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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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기사 얼마나 센가 보게. 자, 하자. 둘, 셋, go. Stun 다 삥난 거야?
네.
야, 씨, 존나 센데? 야, 씨, 아마 안 거니까 기사 존나 세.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야, 너 뭐야, 이거 방금 피 반피 된 거 뭐야?
아, 이거 기사 스킬이에요, 형님. 전설 스킬.
어? 야, stop, stop, stop. 야, 뭐야?
전설 스킬이에요, 전설 스킬.
전설 스킬?
네.
이게 뭔데, 이게?
아, 이거 awakening이라고 그냥 피 내려가면은 그냥 피가 이 정도 차요. 한 3, 4천?
다일이랑 싸울 때 스턴 들어가거나 아머, 야, 이거 다일 존나 구린데? 야, 아머 넣고 때리면 녹죠. 아머 넣으면 상대가 안 돼, 기사는. 야, 다시 해보자.
네.
둘, 셋, go. 어이, 존나 아프잖아. 피 나는 거 봐. 미친, 씨. 뭐야, 이거. 야, 이 카베가 야, 이거 존나. 기사가 족밥이 아닌데, 이거? 야, 씨.
턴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야, 스턴이 안 들어오긴 한다, 그지?
네.
이게 마바리들한테는 들어가는데 센캐릭한테는 아예 안 들어가네, 스턴이. 야, 어떤 거 같냐? 다크엘프 하다가 기사 하니까 어떤 거 같냐?
저 솔직히 그 빠따가 엄청 많이 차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적 메인들 방송 보면서 때려봤는데 피 엄청 많이 달던데요?
기사가 난 거 같아?
아, 이거 지금 떼쟁하고 하면은 기사가 훨씬 좋습니다. 지금 6,
아머 걸리면 뒤지죠.
6이랑 5씩 뛰어났어요.
6이랑 5? 야, 아머 걸리면 존나 아프지?
네.
암호 걸면 녹아.
와.
이것도 찢어지죠, 암호 걸면. 근데 이게 암호 걸면 이런 건데 죽이질 못하잖아.
네.
기사 가야겠다. 기사가 맞다, 형들. 기사 갈게요, 그냥. 오케이, 고맙다, 테스트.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자일로 좀 최대한 오래 있는 게 좋지.
<clears throat> 사또 형님 안녕하세요.
뚝딱이 안녕.
그 좌섭에 저희 지금 혈에서 캅의 베테랑이 일단 나오긴 했거든요, 형님.
나왔다고?
네네, 형님.
근데 이거 못 봤잖아, 서버 이전 없어서.
그쵸, 그쵸. 그거 형님 어떡하실까 하는지 여쭤보려고 왔어요.
야, 그거 서버 이전 언제 열리는데?
그게 언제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형님.
서버 이전이 8월 중순에 나온다 했는데 확정은 아니라서 이게.
그냥 나는 그냥 돈으로 뽑고 그 베테랑 나온 거를 현우 형 있잖아. 현우 형 하시라 그래, 현우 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우 형한테 양보할게. 네, 솔직히 뭐 그런 것까지 내가 뭐, 내가 비싼 돈 주고 사는 게 맞지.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 일단 요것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일단 몇 번 돌릴 수 있나, 이거면? 자, 여러분, 일단 갑니다. 10번까지는 못하고 한 8번 정도 되네. 와. 아, 진짜 한 방에 나오면 소원이 없겠다, 진짜. 8%야, 8%. 1, 2. 자, 일단 한 번 실패요. 한 방에 나올 리 없죠, 절대. 쉽지 않구만. 아,
'Cause I can't see you anywhere.
아, 제발.
'Cause I don't wanna know, I swear I should go no, I don't wanna let you down. You just wanna know how far I will go, 'cause you know I will stay around.
아, 아, 씨, 제발. 아, 진짜 뭘 해도 이렇게 뭐가. 아, 씨, 8번 실패. 아, 아, 씨. 저기 뭐야, 성태형 부주 지금 누구 있냐?
지금 윤상이 형.
마을로 와가지고 30만 빌려달라 그래. 하...
Crowd. 'Cause I can't see you anywhere.
'Cause I don't wanna know, I swear I should go, no, I don't wanna let you down. You just wanna know how far I will go, 'cause you know I will stay around. So let me know where to go.
와, 씨. 에이씨. 야, 씨. 12번 만에 떴다. 와. 자, 이제 클체를 한번 가볼게요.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장비 한번 다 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183에 400, 340 나오네요. 자, 일단 한번 애들 좀 뚝뚝 해볼게요. 아, 근데 다크엘프보다 확실히 느리다.
그래도 다일이 좀 더 빠른 것 같아, 내가 볼 때.
야, 근데 확실히 형들 그건 있다. 만피가 7000이 돼버리네. 마법인형 라도로 바꾸라고요? 라도. 스턴. 원거리 턴. 연수턴. 대가리, 뚝배기. 바로, 다이. 걸렸고, 다음. 스턴. 갑자기 여기로 가서 원거리 턴. 걸렸어! 대가리. 끝날 때쯤 갑자기 연턴. 대가리. <laughs> 야, 이거거든. 이게 기사거든. 야, 역시 기사는 연턴 맛이거든. 걸렸죠? 자, 잠깐만. 어디 가라고, 형들? 야, 존나 재밌는데? 야, 이게 기사지.